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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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한복을렇게차려입으셨네뭐했나봐요 아, 출연한게 아니는 그냥 입고오신거예요특이하지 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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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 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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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아 해봐. 해 감사합니다. 정말 복 받으세요. 진짜 가슴이 찢진네요 꿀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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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역시. 꿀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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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꿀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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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꿀 아성곡이 나면 큰소리로 따라 불러주시고 두손모으자 박수 쳐주시고 한잔 잘성공이한시루시루끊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Let's go! 음. <목소리> <목소리> 앞으로도 다세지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 이 무대가 끝나면 그래도 눈물이 앞을 가린다고 생각하시면 목표세요 <laughs> 감사합니다! <웃음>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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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